네.
이야기해요. 네, 인사부터 서서 이야기하죠.
안녕하세요.
그거 해봐요. 그거.
안녕하세요. 언정입니다. 지금 이쪽으로 가실까요? 지금 저는 여기 엘시티 상가 쪽으로 나와 있는데 오늘 알려드릴 게 있어가지고 보시면 저는 지금 1층이고요. 2층에 지금 병원 입점 소식이 있어가지고요. 매물들이 지금 2주 전부터 선점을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. 이 병원 입점 소식을 듣고. 그래서 지금 저희가 알려드릴 매물이 하나 있어서 2층으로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. 같이 가보실까요? <laughs> 2층으로 왔습니다. 여기 너무 좋은데요? 이쪽은 이제 산후조리원이 입점할 예정이라고 합니다. 지금 보시면 바다뷰 보이는데 너무 예뻐요. <laughs> 그러면 이제 매물 위치로 가보겠습니다. <laughs> 근데 생각보다 재밌는데요?
재밌죠?
네, 저 이런 거 어떻게 <laughs> 재밌어요.
생각보다 재밌대요.
<laughs> 네, 지금 제가 서 있는 이곳이 오늘 주인공입니다. 여기가 병원 입점, 그다음에 앞이 산후조리원 예정인 자리입니다. <laughs> 자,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이 이 자리입니다. 저쪽 끝으로 이제 병원이 입장할 예정이고 앞으로 산후조리원이 자리할 예정입니다. 그다음에 지금 이쪽 매물 보시면 삼면이 지금 보이고요. 개방되어 있고 여기 진짜 죽집 들어오면 너무 괜찮을 것 같아요. 이렇게 이동하시면서 먹기 딱 좋은 위치거든요. 이거 죽집 제가 <laughs> 해볼까요? 너무 괜찮을 것 같은데? 네.
'Cause you are my girl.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.